BMW 구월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역대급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BMW 분기 마감 구매 타이밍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재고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그리고 분기 마감까지 겹치면서 추가 할인은 그야말로 역대급이 됐습니다. 온라인으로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입차 할인 어떻게 하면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개념이 잡히실 겁니다. BMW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의 조건들은 기본 조건이고 딜러사별 추가 할인은 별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금리 또는 무이자 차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삼 시리즈는 저금리 가능합니다. 오, 육, 칠, 엑스 쓰리 시리즈는 무이자 가능합니다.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저금리 가능합니다. 엑스엠도 저금리 가능합니다. 선납금 금액에 따라 이자율 상이합니다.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삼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오십만 원씩 삼 개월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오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오십만 원씩 칠 개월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아이 파이브 이드라이브 사십 모델은 월 오십만 원씩 십이 개월 최대 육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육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육십만 원씩 오 개월 최대 삼백만 원 가능하고요. 칠 시리즈 아이 세븐, 엑스엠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백만 원씩 팔 개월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엑스 쓰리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하고요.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시리즈 리스 렌트는 월 백만 원씩 오 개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아이엑스 리스 렌트도 월 백만 원씩 오 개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서 프리미엄 클린 서비스 월 일 회 육 개월간 제공해드립니다. BMW 파이낸스 스마트 금융 이용 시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제공됩니다. 금융상품은 이자율도 중요하니 저희가 비교 후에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뿐이고 고객님들은 이런 다양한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모르고 계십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 마진을 붙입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는데요. 고객에겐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비딜러사로 고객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니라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야 중간 마진이 껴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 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알아보기 위해 고객님들은 중간업체를 통해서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이 중개업체들이 중간 마진을 붙여 판매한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주는 대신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